요실금 팬티를 빨아입는다? 이젠 수십, 수백, 수천 번 빨아입어도 샘 방지 기능이 살아있는 신기한 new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그동안 구매 고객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남은 수량 마진 포기. New 버전 요실금 팬티 기존 2장 가격에 한 장 더, 총 3종을 29,900원에, 이 금액에 택배비조차 저희가 부담합니다. 100% 국내산 효성 정품 원단 쓴 정품 요실금 팬티가 진짜 3종에 29,900원. 마지막 기회니까 빨리 가져가세요. 불편함은 NO! 안 입은 듯 편안한 요실금 팬티. 물컵 2잔의 양을 다 흡수하고도 피부 닿는 곳은 뽀송뽀송. 뒤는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죠? 비밀은 사중 샘 방지 특수구조로 한 방울도 아래로 옆으로 새지 않게 꽉! 효성 정품 원단의 힘. 특수 메쉬로 닿는 부분 뽀송뽀송하게.
불편해서 입고 있기 힘든 일회용 요실금 팬티는 이제 잊으세요. 이젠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하게 매일매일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운동 갈 때도 여행 갈 때도 외출할 때 한 방울도 새지 않아 안심되는 요실금 팬티 꼭 입고 가세요.
차 오래 타면 불안, 기침, 재채기 실수로 나올까 불안, NO! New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장시간 차를 타도 먼 거리 해외여행 가도 요실금 걱정 제로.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 수십 수백 번도 세탁해서 입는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 입고 가요. 너무 편하고 안심이 돼서 매일 입게 되실걸요?
뛰다가 나도 모르게 샜다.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 입고 가면 격렬한 에어로빅도 걷기, 산책할 때, 등산 다닐 때도 요실금 걱정 제로.
어딜 가든 불안불안했는데 입고 가요 덕분에 마음 푹 놓고 다녀요.
100% made in Korea. 국내에서 일일이 손으로 봉제, 지그재그 접밴드 샘 방지. 정품 효성 크레오라 원단이라서 땀 차지 않고 쾌적 시원. 쭉쭉쫙쫙 신축성이 좋아 배를 조이지 않고 편안하게. 불편한 일회용? NO! 빨아입는 요실금 팬티로 매끈 깔끔 편하게. 비밀은 사중 샘 방지 특수구조로 한 방울도 아래로 옆으로 새지 않게 꽉! 효성 정품 원단의 힘.
특수 메쉬로 닿는 부분 뽀송뽀송하게.
엄마 사드렸는데요. 운동 나갈 때도 모임 나갈 때도 불안한 게 없고 너무 위생적이라 좋아하세요.
그동안 구매 고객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남은 수량 마진 포기. 뉴 버전 요실금 팬티 기존 2장 가격에 한 장 더, 총 3종을 29,900원에. 이 금액에 택배비조차 저희가 부담합니다. 100% 국내산 효성 정품 원단 쓴 정품 요실금 팬티가 진짜 3종에 29,900원. 마지막 기회니까 빨리 가져가세요.